안녕하세요. 조식 집착하는 남자 탤스테이입니다. 무려 베이징덕까지 나온다는 미친 조식으로 유명한 곳이죠. 직접 가보니까 통째로 찐 전복에 저세상 퀄리티 베이컨, 갓 구워주시는 엘에이갈비 등 예상보다 고기고기했습니다. 한술 더 떠 랍스터 집게에 게살튀김까지 라이브 코너 정말 많았는데요. 어지간한 뷔페 디너 뺨친다는 초호화 라인업 때문에 조식 원톱으로 소문났다고 하죠. 저도 네 시간 꽉 채워서 먹다가 왔고 차까지 야무지게 즐겼습니다. 메뉴만 약 백 가지. 느슨해진 오 성급 호텔에 긴장감을 주는 올해 문연 특급 호텔계 신흥 강자죠. 여의도 페어몬트앰배서더서울 스펙트럼 조식 후기입니다. 페어몬트 스펙트럼은 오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식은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정가 육만 오천 원의 호화 조식입니다. 건물이 가로로 얇은 모양이라서 뷰가 좋거나 탁 트인 느낌은 아닙니다. 대신 공간은 은근히 넓은 편. 여의도 시내 쪽은 공사판 뷰라서 저는 반대쪽 로비 뷰로 선택해서 앉았습니다. 이쪽이 더 개방감이 느껴지는 뷰예요. 난간 너머로 쓱 내다보면 로비까지 보이는 구조. 자리따리 대충 잡고 먹방 시작합니다. 페어몬트는 전반적으로 Chinese가 강해요. 시그너처도 베이징 덕. 바삭하게 구운 통삼겹살에 북경오리, 양다리 통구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조식을 보고 계십니다. 고기 하나도 아니고 삼 대장, 뽕 뽑기 가능한 코너죠. 회선장이랑 파채 기본이고 그리고 바삭한 전병을 주는 게 페어몬트 차별점입니다. 고기 반 껍질 반 양만이 아침부터 고기 파티 했습니다. 그 옆으로는 아시안 푸드 코너. 소고기 들었던 어향가지, 역시 고기고기 했던 동남아식 누들에 굴소스 볶음밥 등 다 맛있습니다. 없으면 서운한 소불고기, 남자들 밥도둑 주물럭, 그리고 생선구이가 이어집니다. 제가 간 날은 시사모 같은 아이였어요. 채소보다 고기 비율이 높아서 좋습니다. 저희 날 풀로 먹고 점심도 굶었을 정도예요. 건물부터가 약간 중국 느낌이라 그런지 딤섬 코너도 따로 있습니다. 맛은 있었지만 종류가 아쉽네요. 총 세 종류였는데 슈마이나 창펀은 없고 하가오는 맛 괜찮았습니다. 전복 코너 허겁지겁 열었는데 텅! 인기가 좋아서 금방 순삭된대요. 바로 옆에서 자주 채워주십니다. 아침부터 통전복과 가자미찜으로 영양 보충했어요. 확실히 식재료부터가 돈 좀 쓴 느낌이 납니다. 특히 양념과 condiment, 기호 따라 먹을 수 있게 종류가 다양합니다. 중국식 절임 배추 좋았고 태국식 똠얌소스도 독특했습니다. 그 옆으로는 한식 삼총사 이어집니다. 조촐하긴 해도 맛은 괜찮아요. 잡곡밥 없이 쌀밥 하나에 소고기 미역국이랑 소고기 야채죽이 있습니다. 누들 코너도 진짜 괜찮았어요. 완탕면 선택할 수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조식에서 처음 보는 구성이에요. 홍콩 여행 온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매우 흡족했던 코너입니다. 맛은 뭐 대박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어도 제법 완탕 통통하고 국물도 맛 괜찮았습니다. 마라탕 소스, 스리라차, 고수 등도 있어요. 역시 준비성 철저하죠. 샐러드, 콜드푸드, 반찬 코너. 여긴 차가운 애들 섞어찌개 코너입니다. 아니 딱 보자마자 랍스터 집게가 와우. 랍스터 몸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랍스터가 나오다니. 원래 대게다리로 나왔었다는데 이 얘기 들으니 뭔가 손해본 기분이에요. 이제 감동도 없는 연어, 담음새는 예쁩니다. 투숙객이 많지 않은 날이라서 얼음에 파묻혀 있던 새우 까기 귀찮아서 패스했어요. 역시나 소스 맛집다운 라인업에 샐러드 코너도 근본이 있네요. 한방이다 싶은 재료가 있습니다. 모짜렐라 보코치니 치즈랑 고급진 통앤초비 절임, 다양한 소스들까지. 한식 반찬 코너도 역시 훅이 있습니다. 맨 먼저 명란젓과 오징어젓, 명이나물 등 비싼 애들 나옵니다. 김치랑 메추리알이 딱 받쳐주고 하이라이트는 간장새우. 이 정도면 딴 뷔페 메인급이죠. 나물도 고사리랑 도라지, 아주 개념찬 한식 라인업이었습니다. 김이랑 김치만 갖다 놓고 한식 입내하는 곳과는 자세부터가 다르죠. 저 나름대로 만든 속설, 아코르 계열은 빵이 맛있다. 이거 경험치 같은데 진짜일까요? 아니면 제가 그냥 빵돼지라서 그런 걸까요? 약 열다섯 종류 빵 모두 식사빵, 간식빵 할 것 없이 맛있었습니다. 버터도 고급지게 한 덩이씩 유산지 덮어놨고요. 고소하고 짜지 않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잼은 프랑스의 앙시에느 컨피처, 토스트는 한 대뿐이고 대신 호밀빵은 두 종류로 구분해놨습니다. 페스츄리나 머핀과 데니쉬, 독특하게도 단팥빵에 애플파이도 있습니다. 자, 컨티넨탈 아메리칸 조식 코너로 넘어가 봅니다. 여기도 먹을만한 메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서양식 조식 코너엔 또 고기 파티가 열렸네요. 갓 구워낸 엘에이 갈비가 있습니다. 조식에 엘에이 갈비라니 신박하죠. 싱싱한 아스파라거스에 독일식 양파절임을 깔아둔 통통한 소시지까지, 토마토, 베이컨, 버섯구이 등도 정갈하게 나와요. 삶은 계란 완숙, 반숙 근처엔 게살튀김도 있습니다. 와, 진짜 안 쓰는 재료죠. 조식을 뒤집어 놓으셨네요. 엄청 통통한 홈메이드 베이컨, 그리고 해시브라운과 버섯 스프도 맛있었습니다. 진짜 퀄리티 괜찮아서 기성품 흔적 안 나는 고급진 느낌이에요. 햄치즈 콜드컷도 그 퀄리티 쭉 이어갑니다. 초리조, 살라미, 살치촌, 코파, 프로슈토, 모타델라 여섯 가지. 하몽이랑 비스무리한 프로슈토가 있습니다. 요거 진짜 참 많이 먹었어요. 치즈 종류도 역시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치즈 옆으로 에멘탈, 브리, 체다, 고다, 블루치즈, 까망베르 등등.
올리브유에 튀긴 양자치즈도 있습니다. 샐러드 세 개. 풀 극혐하는 저도 맛있게 먹었을 정도로 퀄리티 좋습니다. 코시국에 맞게 요거트는 기성품인 액티비아로 나와요. 뮤슬리도 소문에 났습니다. 딸기 복숭아 플레인 세 가지. 생수도 들어있어요. 과일은 수박, 파인애플, 멜론, 포도, 바나나. 멜론이 있어서 일단 합격입니다. 너무나 달콤한 수박과 멜론 집중 공략했어요. 멜론에 프로슈토 감싸서 진짜 열 조각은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석탱이 에그스테이션. 있는지도 모르게 해놓은 건 좀 감점입니다. 에그스테이션이 조식의 꽃 아닙니까 여러분? 언제나 주문하는 치즈 가득 오믈렛. 근데 오믈렛이랑 후라이만 가능해요. 조식계의 고인물 돼지고기 생햄. 꿀 처발처발한 이 고깃덩이 없으면 생각나는 맛이잖아요. 피망, 버섯, 양파 등 가니쉬도 많고 역시 소스명가답게 머스터드가 무려 네 종류, 명품 포메리 머스터드에 바질 섞인 것도 있어요. 완전 마음에 들었던 홍콩 와플과 와플, 옆엔 완전 촉촉한 프렌치 토스트까지. 단순하지만 너무 생각나는 맛입니다. 쩝쩝 박사들 커스텀해서 먹기 좋게 초코, 메이플, 카라멜 등 소스도 쫙 깔려 있고요. 견과류와 꿀, 설탕도 있었습니다. 당 충전할 만한 건 다 갖다 둔 듯해요. 시리얼 코너도 condiment 대폭발입니다. 일단 아홉 가지 각종 시리얼이 준비되어 있고 견과류와 건과일이 함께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소스 코너. 이렇게까지 소스 구비에 진심이라니. 진짜 크림치즈나 바닐라 소스 맛있게 먹었고 망고랑 크랜베리 콤포트 진짜 대박 상큼합니다. 우유 코너도 만점 드립니다. 무지방, 저지방 옵션에 비건 위한 두유, 아몬드유까지 있네요. 너무 조금 채워놨던 주스 코너. 오렌지, 자몽, 사과뿐, 포도가 없어요. 직접 갈아준 호텔도 많아서 약간 비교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주스 자체는 시판 아닌 느낌이에요. 굉장히 상큼하고 과일도 듬뿍 있었습니다. 사성급 호텔 뷔페도 오만 원 받는데 이 정도 음식에 육만 원대면 솔직히 진짜 혜자로운 느낌입니다. 베이징덕도 뭔가 엄청 본격적이에요. 전문점 가서 먹는 듯한 맛입니다. 갑각, 갑각류는 역시 집게라며 요거 먹으러 오는 분들도 있대요. 전 대게가 더 좋지만요. 차갑게 나오지만 살만큼은 엄청 실하고 통통합니다. 베트남식 쌀국수 피로 말아낸 게살레트. 음, 엄청 바삭하고 고소했습니다. 워낙 음식 하나하나 퀄리티가 좋아서 세 바퀴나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담을 음식, 손가는 음식 많았어요. 페어몬트는 무슨 차 전문점 수준입니다. 각종 차를 티팟에 제공해요.
드시길 원하시면 조금 두었다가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즐거운 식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차와 디저트로 입가심까지 완벽하게. 반포 메리어트 플레이버즈에 이어서 진짜 제대로 오성급 조식이구나 싶은 오랜만에 인상적인 조식이었습니다. 페어몬트 스펙트럼 조식 추천합니다.